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 킴입니다. 네, 오늘 작업은 이 등나무인데요. 네, 등나무가 굉장합니다. 완전 막 난리가 났습니다. 네, 가지들을 예쁘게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나무도 세월이 지나면 노화가 진행되면서 안쪽으로 나무가 썩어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또 새로운 튼튼한 줄기를 이렇게 키워서 파고라 위를 덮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성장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얘들은 또 언제 또 심하게 노화가 될지도 모르니까 항상 새로운 줄기를 한두 개를 이렇게 키워서 같이 이렇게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보이는 이런 곳에서 봄에 예, 보라색 꽃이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늘리는 곳인데요. 예, 요런, 요런 곳을 예, 남겨두고 이렇게 심하게 튀어나온 가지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예, 더욱 디테일하게 전지 작업을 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나무 가지치기 작업을 하기 전에 필요한 가위가 있습니다. 전동가위 예, 필요하고요. 양손가위 예, 필요합니다. 고지가위, 손가위 예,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적시적소에 사용을 하면서 더욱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예, 아끼지 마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세월 없습니다. 그냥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 최고입니다.
등나무 가지치기 시기는 낙엽이 진 후 시월이나 십일월에 하시면 좋습니다. 등나무 잎이 덮여 있는 경우에는 어디가 어딘지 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낙엽이 진 후 보시면 훤하게 이 가지가 잘 보입니다. 그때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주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등나무 가지치기를 낙엽이 진 후에 이렇게 바로 하시면 잘 정돈된 파고라를 등나무 새순이 덮이는 날까지 색다르게 등나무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전지 작업을 해주시면 봄에 또 보라색 등나무 꽃을 실컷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등나무가 예, 올해 유달실이 이게 막 너무 심하게 엉켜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또 잘 없는데 이건 뭐 희한합니다. 예, 등나무는 그늘을 만들어 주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줄기에서 올라가는 가지들은 깔끔하게 예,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등나무의 좋은 세력이 파고라 지붕 위에서 예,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곳에 있는 가지들은 잘라서 세력을 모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본줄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속에서 새로 올라오는 새로운 줄기로 파고라를 덮어주시면 더욱더 생기 있게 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잘라주시면 등나무가 훨씬 더 건강하게 예, 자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각적으로도 훨씬 더 깔끔하게 보입니다. 예, 요렇게 전지 작업을 하시다가 딱 보이거든요. 딱 보입니다. 강하고 건강한 줄기가 예, 요렇게 딱 눈에 들어오거든요. 예, 요런 줄기를 더욱더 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예, 키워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 주변으로 약하거나 병든 가지는 예, 모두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메인 줄기에서 예, 요렇게 나오는 가지들이 있습니다. 예, 요런 가지들을 너무 바짝 자르는 경우에는 꽃눈을 예, 없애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남겨두고 예, 요렇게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등나무는 병충해에 강한 편인데요. 병충해는 잘 없는데 진딧물이나 뭐 각종 나방 애벌레가 좀 꼬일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등나무가 워낙 시원하다 보니까 각종 뭐 벌레들도 예, 등나무 밑으로 이렇게 기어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봄과 여름에 몇 차례 걸쳐서 이렇게 방제 작업을 해주시면 뭐 나무도 건강해지고요. 파고라도 예, 쾌적하게 이렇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에게 조금이나마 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야, 이건 뭐 자르는 것보다 이거 치우는 게 일이 더 많노. 이렇게 뭐 잘라놔야 뭐 훤하게 보기는 괜찮네.